삼월 사일 화요일. 점 하나의 차이.
불가능이라는 영어 단어 impossible, 이 부호 하나만 찍으면 나는 할 수 있다는 I am possible이 됩니다. 실제로 기적과도 같은 일을 이룬 사람들은 모두가 안 된다는 일을 혼자서 가능하다고 생각한 사람들입니다. 긍정의 생각 단 하나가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. 빛. 빛이라는 단어도 점 하나만 찍으면 빛, 라이트가 됩니다. 백만장자로 자수성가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. 대부분 큰 빚을 지고 심지어 파산을 한 경우도 많습니다. 그러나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노력 단 하나가 이들을 실패에서 성공으로 이끌었습니다. 꿈은 어디에도 없다는 영어 문장인 Dream is nowhere 에 딱 한 칸만 띄우면 꿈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Dream is now here가 됩니다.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목적을 발견하면 모세처럼 광야에 살아도 요셉처럼 노예로 끌려가도 꿈을 찾고 이루는 기적이 일어납니다. 때로는 단 하나의 변화, 단 한 순간의 변화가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는 결과를 이끌어냅니다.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. 죄인에서 의인으로, 어둠에서 빛으로, 절망에서 소망으로 바뀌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. 그리고 이 변화는 현재의 삶뿐만 아니라 영원한 미래까지도 바꾸어 놓습니다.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믿음으로 영생을 위한 변화라는 최고의 복을 선물 받으십시오. 작은 점 하나로 단어의 의미가 바뀌듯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의 결단이 당신의 영혼을 바꿀 것입니다. 오늘의 말씀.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오늘의 만나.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한 걸음의 믿음입니다. 주저하지 말고 예수님을 향해 그 첫 발걸음을 내디드십시오.